자, 그러니까 이, 이런, 이런 실제, 실제 계수, 이걸 계수라 그러거든. 개, 계수. 요거는 미지수. 미지수라는 말은 아직 알려지지 않은 수야. 그러니까 정해지지 않은 수라는 뜻이지, 그지? 어, 그런데 이거는 이 계수가 있는, 계수가 정확히 있는 건 풀었다, 그지? 풀었는데 이거를, 이 근의 공식은 유도를 못 하겠다는 거 아니야. 어. 그런데 이런 근의 공식을 유도할 줄 안다는 것과 이런 특, 특별한 어떤 문제를 풀 줄 안다는 것의 의미는 완전히 달라. 이런 거를 첫 문제를 푸는 것보다 저거 하나 할 줄 아는 게 훨씬 더 대단한 거야. 봐봐. 요거는 우리가 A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c equal 제로 이렇게 되잖아. 그지? 따라오고 있니? 어. 그럼 a에다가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 그러면 그 요거에 두 배 한 거, 요거에 두 배 한 거에 a를 하면 요, 요게 맞춰놨거든? 중간에 요 a분의 b x 맞춰놨거든? 그러면 요거를 제곱한 것이 여기는 없는데 여기, 여기 만들어 놨 거잖아. 그걸 빼줘야 돼. 그러니까 a 곱하기, 요 앞에 a 곱하기 사 에이 제곱분의 사 에이 제곱분의 b 제곱. 요만큼을 여기 만들어 놨거든. 그걸 빼줘야 돼. 그래야, 그래야 이게 본, 제자리를 찾, 찾, 찾는 거지. 그리고 플러스 c equal 제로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러면, 자, 이렇게 되고, 그러면 요거 약분되고 사 에이분의, 어? 사 에이분의 b 제곱이 되잖아. 그지?
네.
이해돼요?
네.
그럼 a의 x 플러스 이 에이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분의 b 제곱에다가 요 c가 여기로 올라가는 거예요.
네.
요, 요로. 그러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네.
이해돼요?
아, 네.
이해돼요? 그러면 a의 x 플러스 이 에이분의 b의 제곱은 사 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 이항되면, 넘어가면. 그러면 어, 그, 그 a로, a로 나눠주게 되면 이건 어떻게 돼요? 사 에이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맞죠? 어, 아니, 요거 제곱, 제, 제곱인가?
네. 네.
어, 제곱은. 그러면 제곱을 떼주면, 제곱을 떼요.
네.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가 되는데 계산을 빨리 해볼게요.
네.
전체 루트인데 위에는 루트를 놔두고요.
네.
어, 밑에 거는 내 계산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래요.
네.
루트를 한 거를 탁 없애버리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요 위에 한번 적어볼게요. x는 이 에이분의 요게 넘어가요. 요게. 그러면 이 에이 부분 같잖아요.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b가 되죠. 이게 b가 넘어왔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 자네가 알고 있는 그거 맞아요? 가, 같아요?
네.
어, 근의 공식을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러면 이, 이런 공부가 왜 중요하냐? 이 문제를 푸는 거하고 이 근의 공식을 유도할 줄 안다는 것 사이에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즉, 모든 이 차 방정식을 다 푼 거예요. 이런, 이런 이 차 특별한, 특별한 이 차 방정식 백 개를 푸는 능력과 이런 근의 공식을 유도할 줄 아는 능력은 이거 백 개의 가치보다 더하다, 더 좋아요, 더 나빠요? 훨씬 대단한 거죠. 모든 이 차 방정식을 다 푼 거예요. 그러면 자네가 수학이나 과학에 관심이 있다고 그랬잖아. 그럼 수학과를 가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잖아. 수학과 가면 이런 거 안 합니다. 수학과 이, 이, 이 차 방정식 이런 거 안 해요. 그, 그러니까 수학과를 가고 싶다는 것에 대한 어떤 지금 뭐 상담이 돼버려 버렸는데, 에, 수학자가 하는 일, 수학, 수학 시험을 치는, 수능 시험을 치는 것과 수학과를 가서 수학자가 되는 것 사이에 그 차이가 있다고. 그 차이가 뭐냐? 수능 시험이든 중학교 중간 기말고사는 이 특정한 문제를 푸는, 풀고 점수를 받는 거고, 수학과를 간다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것에 대한 어떤 그, 그 도전할 수 있는 의지가 있고 궁금증을 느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지.
근데 이게 사실은 그, 어, 책에 있습니다. 교과서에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건 관심을 안 기울이죠. 왜냐하면 시험에 안 나오니까. 근데 시험에 안 나오지만 이것보다 이게 수만 배 영향력이 있죠. 그죠? 어. 그리고 이제 그, 요거 다 이해됐죠. 그죠? 음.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그 일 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 어? A가 영이 아니다 그러면, A가 영이 아니면 x equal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하는 답이 있잖아요. 답이 딱 하나 있죠. 그죠? 물론 뭐 a가 영일 때는 뭐 부정이나 불능 이런 걸 논하는데 그렇게 이야기하면 이게 이야기 너무 길어지니까 아주 자네한테, 자네가 수학가라고 말했으니까 그게 적합한 말을 말만 해야 이게 끝날 수 있어. <laughs> 오늘 집에 갈 수가 있어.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 안 하고 조금 깊이 있는 이야기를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어, 일 차 방정식이 제일 간단한 거고 방금은 이 차 방정식의 일반해를 구한 거야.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라, 근의 공식이라는 게 뭐냐면 일반해야, 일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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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뭐 삼 학년 일반 이런 말이 아니야. 일반이 있고 특수가 있어. 일반의 반대는 뭐라고? 특수야. 그럼 네 생각에 일반해가, 일반, 일반이 대단히 가치가 있을까? 특수가 대단히 가치, 가치가 있을까?
일반
왜?
특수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맞아. 아까 네가 푼 문제는 특수한 케이스야. 그지? 근데 근의 공식은 일반해야. 그래서 일반, 일반이라고 하는 게 훨씬 가치가 있는 거거든. 그래서 요, 요게 말하자면 일 차 방정식의 일반해라고 할 수 있어. 일반적인 거. 이 차 방정식의 일반해가 그 근의 공식인 거지. 그러면 삼 차 방정식도, 어? 삼 차 방정식도 A가 영이 아닌 경우에 이, 이것을 풀면, 이것, 이것, 이렇게, 에, 계수가 미정인 경우에, 계수가, 계수가 미정인 경우, 계수가 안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계수가 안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풀어서 x equal 뭐라고 나오면, 어? x equal 뭐 어떤 답이 나오잖아? 어떤 답이 나오잖아? 이걸, 이걸 풀어버리잖아? 그러면 모든 삼 차 방정식 다 푼 거야. 그러면 저, 그 말은 뭐냐면 삼 차 방정식에 근의 공식이 있느냐 이 말이야. 어? 근데 삼 차 방정식에 근의 공식이 있어.
있어. 고등학교 때 안 배워. 대학 가야 나와. 어? 안 나와. 사 차 방정식도, 사 차 방정식도 근의 공식 있다 없다? 있다. 사 차 방정식도 근의 공식 있어. 진짜야. 있어. 오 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 근의 공식 일반해. 가 있다 없다? 내 표정을 봐봐. 있다 없다?
없다?
없다야. 오 차 이상의 방정식은 일반해가 없어. 그걸 증명해놨어, 수학자들이. 천재들이. 그런데 삼 차 방정식이나 사 차 방정식에 일반해가 있다는 것은 실제로 진짜 일반해를 구한다? 진짜로 아주 복잡한 수식으로 돼 있어. 실제로. 그런데 오 차 방정식 이상의 일반해는 없다라는 것은 무슨 뭐 없기 때문에 그 없다는 것을 상당히 기, 기하와 섞어서 이렇게 그, 그 굉장히 어려운 수학으로, 굉장히 어려운 수학으로 돼 있다고. 나도 여기서 즉흥적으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어려워. 그러니까 오 차 방정식 이상의 일반해는 없다. 근의 공식을 찾을 수가 없다. 라는 증명이 얼마나 힘들겠어. 오히려 봐라, 특수한 방정식 푸는 게 제일 쉽지. 일반해를 찾는 거, 이차에서 일반해를 찾는 건 좀 어려웠지. 너도 잘 못했지. 근데 삼 차 방정식 일반해가 있다, 있다라는 건 조금 더 그래도 낫다. 근데 오 차 방정식 이상은 일반해를 구할 수가 없다 라는 건 더 어려워. 정말 천재들이 하는 거지. 그게 수학과에서 하는 거야. 그래서 네가 수학과를 가고 싶다 그러면 굉장히 추상적이고 일반적인 것에 대한 호기심과 능력이 있어야 돼. 그래서 단순히 수학 문제를 잘 푼다 라는 걸 갖고 수학과를 가면 어, 낭패를 보기 쉽지. 어, 실제 수학과 가서 좌절하는 경우 많아요. 저기 한 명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수능 문제 이런 게 아닌 거라. 내가 말 알아듣겠는가? 어, 전혀 달라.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공부해도 그거하고 대학 수학은 전혀 달라.